오늘도 공부하느라고 고생 많았지? 얼른 먹어. 엄마가 차려준 거니까 다 먹어야 해.
나 학교에서 뭐 먹었는데.
뭘 먹었는데?
어, 보람이 엄마가 김밥 사주셔서 그것 조금 먹었어.
그래서 안 먹겠다는 거야?
오늘만 안 먹으면 안 돼?
먹지 마. 먹지 마.
그냥 먹을게.
이게 지금 누굴 놀리는 거야, 미친년이. 줄 때 처먹었어야지! 미친년이 진짜. 시끄러! 밥상머리 재수없게 울고 있어! 시끄러. 시끄럽다고. 이런 쌍년 그냥. 이게 왜 이렇게 엄마 말을 안 들어? 울지 마! 시끄러, 이 미친년아! 사나, 여기 봐. 좀 웃어? 자, 웃어봐. 더 웃어. 웃으라고. 자. 그치. 한 번 더. 이번엔 좀 활짝 웃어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이쁘다. 아, 이쁘다. 너 조금 더 자연스럽게 웃어봐, 세나. 예쁘게. 안 맞았다, 포커스가. 조금 다시 맞춰야 될 것 같아. 네, 다시 해보자. 어? 세나.
이것도 먹어.
그만해. 그만하라니까!
내가 뭘 잘못했는데. 가르쳐줘야 알지. 다른 애들도 먹고 있었단 말이야.
시끄러. 그 입 안 닥쳐?